고환율 문제요.
네.
이거 왜 이런 겁니까? 이게 뉴노멀이 된 겁니까?
근데 그 저기 그 아이엠에프나 미, 심지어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도 지금 한국 경제의 어떤 펀더멘탈에 비해서 이게 너무 높다고 그렇게 평가를 했고요. 이게 일시적인 수급 문제가 있는데 거기 기대 쏠림이 있어서 그런 측면에서 이게 에,
아니 그, 그 그런 구체적인 그 덜 구체적인 <laughs> 얘기 말고 예를 들면 뭐 미국하고 그 한국 간의 그 이자율 차이라든가 또 뭐 그 정부에서 얘기했던 서학개미들의 그 이른바 그 투자액이 늘어났다라든가 어, 기업들이 해외에서 번 달러를 안으로 안 가져왔다라든가 뭐 국민연금이 투자를 어, 너무 어, 달러 투자를 많이 했다라든가 등등 이런 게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것들 외에 제가 볼 때는 이 관세가 미친 영향 이게 되게 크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전에 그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그 공급에 영향을 미쳤다거나 아니면 등등 뭐 이런 것과 코로나 이후에 뭐 그 그런 여파들 이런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에서 관세가 흔들고 있는 물가 영향이 있잖아요. 그 물가가 오르는 부분들이 우리 원화 가치의 뭐 하락이라든가 뭐 그리고 상대적으로 달러와의 어떤 그 비교라든가 뭐 이런 부분들에서 미치는 영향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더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대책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그때그때 임시방편으로 단기적인 처방으로 해결될 추세는 전혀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새로운 단계에서 새로운 단계에 걸맞게 진단하시고 그 대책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네네.
그다음에 금감원장님.
네.
금감원은 그 성격과 위상 때문에 지금 계속 논란이 있는 건데요. 이게 금감원 성격이 기본적으로 정부 부처가 돼야 됩니까? 아니면 공공기관이면 됩니까? 아니면 민간기업으로 있어도 되는 겁니까?
그 지금 사실 그 금감원의 네.
이게 근본적으로 한번 그 우리가 점검할 때가 됐잖아요. 질문을 던지고.
네. 이게 이제 기관장의 입장에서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서 네, 뭐 <laughs> 개인적으로 한다면 사실은 가장 바람직한 거는 어, 미국 에스이씨나 일본 금융청 같은 그 국가기관으로 하면은 가장 그, 어, 문제가, 문제의 소지가 아예 없는 그런 그 이런 여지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 괜찮아요.
다만 지금 현재 금융감독원이 설립된 그 근본적인 어, 그 배경을 살펴보면 그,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이엠에프 상황에서 이, 이 금융감독원이 그 태생한 걸 그 연역적으로 본, 본다면 그 독립성, 그 정부로부터의 독립성과 자율성, 전문성 이런 부분들이 강조되어서 출범한 그 기구라는 점 측면에서 사실은 민간 기관이라고 표현하기는 없고 무자본 특수법인으로 만들어서 한 게 그 배경은 사실은 한국은행까지 비교하기는 저희가 감히 그렇게 말씀드리긴 좀 뭐합니다만 그런 배경, 독립성과 전문성 이런 측면에서 어, 했다는 그런 특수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감안해 가지고 접근해 주시는 게 좋을 거 저는 그렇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금융과 관련해서 감사원이 될 건지, 검찰이 될 건지, 경찰이 될 건지, 아니면 저 뭐라 그럴까요? 저, 어, 그 한국은행 같은 것이 될 건지, 뭐 이, 이런 어떤 방향을 가지시고 그게 맞게 장기적으로 전략적으로는 금감원의 위치를 설정해 가고 접근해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당장은 뭐 그 금융 그 범죄들 이런 것에 대해서 특히 뭐 주가 조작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서 특사경을 뭐 인지수사권까지 가진다 하더라도 그, 그건 임시적인 거고, 또 그거는 사실 잘 맞지도 않아요. 제가 봐도 민간기구에 그, 그 사법권을 준다는 것들이 그렇게 쉬운 얘기도 아니고, 그러니까 당장은 실용적으로 그걸 신속하게 대응해야 하니까 법적인 그 제도적인 장치를 만들어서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전략적으로는 근본적인 그 금감원의 위치를 잡아가는 게 옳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존경하는 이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뭐 정무위 뉴스 탑은 그냥 금감원 국가기관 지정 그걸로 오늘 뭐 뉴스 탑을 다 끝날 것 같네 보니까.